김포공항에 몇 시에 도착?
예정 8시 12분입니다.
8시 12분이요?
네네, 50분 정도 걸리네요.
Oh my God.
짱 웃겨.
유성이 멀미약 줘야지 우리 붙이지.
진짜 바보 같다. 4시간 전에 붙여야 돼.
이어서 왼쪽
차멀미는 안 하겠네. 지금 붙이.
Oh my God. 너는 얘부터 내려줘.
아, 제발 내.
언니 어디 갔어?
난 여기 앉게. 진성이랑 같이.
나 여기 앉을래. 엄마 여기 앉아. 언니는?
나 여기.
아빠. 아빠. 아빠 빨리.
안녕하십니까? 저희 서귀포 잠수함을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 세계 어떤 탐험가와 과학자도 아직 다 밝혀내지 못한 미지의 세계. 그곳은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해저 세계인데요. 지구 면적의 70%를 차지하는 바다에 대해 지금까지 인류가 밝혀낸 사실은 1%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이야.
와, 진짜 멋있다.
빨간색 숫자판 보여요. 수심을 나타내는 수심 게이지. 저희 잠수함이 몇 미터까지 내려가는지 수심 체크하면서 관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요즘에 코로나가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수함 타보니까 어때요? 조금 밀폐되어 있어요. 저 다이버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물속에 잠수를 합니다.
신비롭게 유명해지고 있는 해조류들이 바로 갈조류입니다. 갈조류에는 우리가 보통 흔하게 접하는 미역, 다시마, 툭, 모자반 등이 포함됩니다.
너무 따라간다.
병태는 10m 깊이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닷속으로 잠수해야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해조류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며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제주 해녀. 여러분들은 해녀들의 작업을 상상하실 때 주로 소라나 전복, 해삼 등을 채취하는 것을 떠올리실 텐데 바닷속
진짜
제주에서 가장 사랑받는 물고기인 자리돔을 회나 구이, 젓갈 등 조리법이 다양한 만큼 어떻게 먹어도 맛이 좋아 제주를 대표하는 특산품으로 하루하루 급하게 살고 있는 이 시대.
얘 따라가는 먹이 주니까 따라가는 왜 이렇게 조그매 아저씨가?
바다의 느린 계절 속에서
왜 이렇게 작게 보이지?
어떨까요?
왜 그러지?
혹시 여러분이 타고 있는 이 잠수함을 움직이는 동력이 무엇?
이거는 왕 오징어 버터 치즈구이. 이거는 코코넛.
엄마 먹고 싶은 거 말해.
저희가 과연 이 사진을 찍으려고 여기 왔을까요? <laughs> 고작 이거 찍으려고 굳이?
왕발
야, 여기서 이거 타다가 엎어질 것 같아.
왕발통 탈 수 있나 봐?
찍고 있는.
빨리 언니.
잠깐만, 이거 좀 찍고. 와.
야, 파도가 그냥 또 온다, 또 와, 또 와, 또 와.
나 봐봐.
우리 한번 찍고 가자. 우리 저기 다른 사람.
그래.
커피 아무도 안 먹어.
받아줄래?
우주. 나 동영상 찍는 여자야. 뭐 하시는 거야?
어디? 어? 진짜.
어디?
직관적인 바나나 나라.
너무 귀엽다.
귀엽다고?
근데 밑둥이가 너무 신기해. 너무 스펀지 같아. 이런 정원에서 리트리버 키우고 싶다. 어때?
어?
네, 이런 정원에서 물치 같은 애 키우고 싶어.
근데 이거 풀을 더 깎아야 돼. 천천히 가자.
여기 인테리어 이쁘지 않아?
음. 잘했어.
나 지금 꺼질래. 나 지금 수치스럽거든. 아, 콧물 너무 나왔거든.
아니, 소감 말 안 해. 소감.
뭐라고?
소감.
어? 소감이요? 정말 진성이 말대로 이건 6만 원이 아니라 60만 원 어치였다. 60만 원 어치 칼로리 소모였다. 걸치고 앞을 봐. 좀 확대해, 진성아. 좋다.